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바로바로 오리 페이퍼돌입니다. 덥고 비도 많이 오는 여름에 어떤 페이퍼돌이 어울릴지 고민하다가 오리를 컨셉으로 페이퍼돌을 가져와 봤어요. 자, 그럼 열어볼까요? 아! 로고에 이 오리 발바닥 너무 내 취향이야. 인형은 노랑노랑하고 깜찍한 느낌인데 표정이 너무 귀여워요. 약간 우 하고 있는 듯한. 그럼 같이 개봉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바로바로 짜잔! 요 미니손으로 개봉 순서를 정해볼 거예요. 이렇게 흔들다가 스탑 해서 뽑을게요. 자, 첫 번째는 스탑! 오! 첫 번째는 의상이에요. 뭐가 들어있으려나? 우와! 오늘 의상 진짜 많다. 일단 이 오리 우비가 완전 오리 그 자체인데요? <laughs> 오리 양말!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 치마도 자세히 보면 주머니가 오리공둥이처럼 되어 있어요. 진짜 너무 깜찍하잖아. 얼른 입혀보고 싶다. 다음 스탑! 이번엔 헤어 당첨! 귀여운 노란 단발머리가 나왔어요. 살짝 들어간 웨이브랑 이 중간중간 달려있는 리본이 포인트인 헤어네요. 이번에는 마스코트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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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스탑 스탑! 아, 아깝다. 마스코트 뽑고 싶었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인형을 열어볼게요. 노란 눈에 귀여운 얼굴인데 잘 보면 입술이 오리처럼 약간 우 하고 나와 있어요. 반짝거리고 탱글탱글한 입술이 너무 귀엽죠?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뭐부터 열어보지? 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아르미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댕. 네 번째는 소품. 헉! 오리 가방 너무 귀여워. 이 발바닥 좀 보세요. 러버덕이랑 오리 우산도 들어있어서 아기자기한 오리 코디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마스코트. 진짜 누가 나올까? 음, 너무 궁금하다. 하나, 둘, 셋. 뭐야, 햄동이 너무 귀여워. 오리로 변신한 햄동이에요. 햄, 변신은 아니고 오리 우비를 입은 햄동이? 어쨌든 배경지에 붙여두니까 뭔가 캐릭터 카드 같기도 하고. 오늘도 개봉 완료! 이제 코디를 해볼까요?
첫 번째 코디 완성! 오리 아이템이 잔뜩 들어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신발을 벗으면 오리 양말도 나온답니다. 두 번째 코디는 좀 더 러블리한 느낌, 하얗고 빵실한 오리 캐릭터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코디는 노랑 오리 컨셉으로 코디해봤어요. 햄동이랑 세트로 입은 오리 우비가 너무 귀엽죠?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최애 코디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깜찍한 오리 페이퍼돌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입니다. 일 번, 삼 번 도안은 양면 코팅해주시고 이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 사, 오, 육 번 도안은 따로 코팅하지 않고 준비해주세요. 코팅 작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보관함부터 조립해줄게요. 로고가 그려진 파츠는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화면과 같이 로고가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배경지에 감싸서 붙여줍니다. 이제 옷장 파츠 위로 옷장문을 달아줄게요. 테이프로 옆쪽을 붙여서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보관함과 옷장을 앞뒤로 붙여주세요. 헤어는 앞뒤 파츠를 겹친 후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주세요. 봉투 도안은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나머지 봉투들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화면을 참고해서 각 봉투에 알맞은 파츠들을 넣어주세요. 파츠를 넣고 봉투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아이템들을 봉투에 넣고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오리 페이퍼돌 완성! 짜잔! 오늘은 오리 코디를 해봤는데요. 진짜 오리의 인간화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또 만들고 싶은 코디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너무너무 덥고 습한 여름이지만 아르미 공작소와 함께 재미있는 만들기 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